그쵸? 애들 신캐 생긴 거 저도 정감 안 가요. 그냥 피씨주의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정감 안 가. 솔직히 저는 뭐 이번에 뭐 에이펙스 신캐도 뭐 흑인의 성소수자다 뭐 그래가지고 막 까고 막 그러는데 전 솔직히 그거 아무 상관없거든요. 뭐 얘가 게이든 양성애자든 뭐 외계인을 좋아하든 자동차를 좋아하든 뭐 아무 상관없어. 난 아무 관심이 없어. 그냥 게임이 재미있으면 돼. 저는 재미주의예요. 그냥 게임 잘 만들면은 그런 거 그냥 다 이해돼. 아무 상관없어. 막 되게 신박하거나 아니면 뭔가 얘가 얘네들이 막 엄청 개센 캐릭터긴 한데 그래도 이걸로 뭔가 메타 변화를 끌어오려고 한다거나 그러면 뭐 다 그래 그럴 수 있지 하는데 레식은 의욕이 없어 없어 보여요. 그냥. 아닌가? 모르겠다. 아니 신캐 아이디어 고갈난 것 같아. 점점 재미없는 메타가 될 것 같아요. 신캐 보니까. 신캐도 그냥 버티는 메타거든요. 그럼 똑같아. 공격도 버티고 수비도 버티고 다 버티기 메타야. 서로 주고받는 게 없어. 주고받는 것들은 싹 다 너프 때리니까 연막 섬광 다 너프 때리고 수류탄 너프 때리고 시포 너프 때리고 공사캐 다 너프 때리고 다 방패 가제 깔고 버티는 거 다 그것만 하잖아요. 각성만 주는 거. 난 초창기 레식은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근접전인 특성상 그 원거리 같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적을 발견해가지고 죽이는 그런 게 있잖아요. 특히 배틀로얄 배그 같은 거는 풀숲 같은 데 숨어있다가 그거 먼저 발견해가지고 뚝배기 까는 맛 탄낙 계산해가지고. 그렇다고 콜옵 느낌도 아니야. 콜옵처럼 막 빠르게 움직이면서 빠른 템포로 다 쓸어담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야. 그냥 그 벽 하나 두고 서로 막 와리가리 하면서 막 심리전하고 나 여기 갈까 말까 가제 한번 던져가지고 빼고 한번 쓱 가다 공격팀 다시 한번 던지고 그러면 방어팀 눈 돌려가지고 또 막 딴 거 하고 막 공사해가지고 다시 막 아래로 돌아가지고 방어팀 돌고 또 공격팀 뒤 보는데 또 앞에서 튀어나와가지고 또 막 막 막 그 앞에서 벽 하나 또 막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보면은 다 삼 분 내에 이러다 끝나.
Secure the bombs.
이러다 한 명 실수하는 팀이 그쪽이 뚫려서 끝나. 그러니까 전략 싸움이라기보다는 저는 심리전이 좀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방패병 얘기를 하셨는데 방패병이 좋았다는 게 아니라 거기서 왜 방패병이 있었을 때 재밌었는지를 판단해야 돼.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방패병은 사람이 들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 명이 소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. 나의 공격권을 주도권을 버리고 그냥 방어 태세만 취해야 돼. 그거를 사람이 실시간으로 계속하니까 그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방패를 언제 내릴지 모르고 몽타뉴는 물론 그 리볼버 때는 말이 안 되긴 했는데 방패를 언제 내릴지 모르고 다가갈지 모르고 방어팀이 씨포로 던질지 그것도 심리전이 있고 이렇게 막 주고받는 그런 심리전이 계속 작용이 되는데 실시간으로 요즘은 그런 게 딱히 없어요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밤맵도 근데 솔직히 밤맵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레식의 이 안 보이는 그 부분이 문제인 거거든요. 그냥 이거는 저번에 빌라 때 패치했던 것처럼 그냥 사람들한테 어두워도 윤기 좀 나게, 나가지고 좀 잘 보이게끔 하면 되는데 그건 또 현실성이 안 맞다고 안 해버려. 개 같아요. 현실성을 따져야 되는 부분은 현실성을 안 넣고 이 편의성을 넣어야 되는 부분에서 현실성을 따져. 과격한 말이 또 나올 뻔했네요. 방지처럼 심술 나가지고 잔뜩. 어? <laughs>